오늘은 무슨 총 3를 공개하겠습니다. 이 3는 치비, 세이노치, 솜치, 이너털치, 그래, 그 악셀치, 이게 빵치, 그다음에 이게 골드치, 이게 다이아르치, 이게 초코치, 그리고 이 마지막은 익스트림 칩입니다. 이게 총 9개네요. 9개인가? 9개 맞네요. 일단 그 3를 발견할 때 저 좀 교체한 게 있어요. 어디냐면 이쪽이랑 이쪽 빨간 거랑 여기 보시면 이거랑 이게 새로 나온 거고 이것도 새로 나온 거예요. 이거 익스트림 칩, 이게 펑크칩, 이게 그 리뷰, 이게 그 손칩, 그다음에 이게 여기 이렇게 딱 드는 공간이 있어요. 이렇게 했다가 다시 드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익스트림 T, 익스트림 T 하는 건데 지금 오늘이 설날, 아니 추석이거든요. 추석 특집은 이거 다 찍고 제사 드리고 찍겠습니다. 3부는 여기서 마칠 게 아니에요. 일단 이너털 칩은 그 운명의 가야 메모리 극장판에서 나쁜 놈 대장이 착한 메모리로 변신하는 장면이 있거든요. 거기서 한 거예요. 메탈, 한국말로 하면 이너털.
뭐 바를 만한 거 없어? 얼굴?
일본말로 하면 히토, 우리말로 하면 히트,
그건 몰라.
왜 이런 걸 이렇게 까서 여기다 놓고.
일본말로 하면 익스트림, 한국말이 익스트림이고 일본말이 맥스토링.
찬웅아, 이걸 왜 이렇게 까서 이렇게 놨어?
네? 근데 이거 이거는 그 조커집에서 조커가 야 맨날 카사로 이렇게 말하는 장면인데 그건 아니에요. 그냥 조커예요. 사워크림도 있고 루나도 있고 다 있는데 마치겠습니다. 3부.